그 두 분이 파크 골프 좀 쳐봤어요?
오, 나는 처음이야.
처음이에요.
나는 경민아 너한테 전화 통화할 때 얘기했잖아. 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너 보러 간다 그냥 그랬잖아.
네. 아, 내가 전화했었나?
네가 전화했었던 거야.
아, 기억이 안 나.
어, 그래.
<laughs>
전화하고 울고 뭐 그러는 거지 뭐. 어떻게 오셨어? 아니 근데 김지선 씨 내가 보니까 옛날에 이제 그 서태지와 아이들 해가지고 몸을 좀 다룰 줄 아는.
맞아. 운동신경이 돼.
네, 운동신경이 있다고.
<laughs>
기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골프를 쳤는데 조혜련은 완전히 괴력의 장타자고
네.
그렇지.
김지선은 부드러워.
아, 그래요?
아, 임팩이 좋아.
예, 유연하죠.
그래가지고 조혜련하고 있잖아. 거리가 190, 200 나가는데 거의 남자만큼 나와요.
그때
드라이브가?
그 당시에 그랬었어.
당시에는 김구라 오빠랑 같이 칠 땐 한 190 정도 나갔을 때고, 그러니까 구라 오빠가 뭐라 그랬냐면, 야, 네가 애 둘만 적게 놨어도 조혜련이랑 다이다이 붙어보는 건데, 막 이랬었어요.
진짜로. 그래, 맞아. 내 기억나.
예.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워낙 운동을 잘하는 데다가 제가 이제 물어봤더니 또 파크골프하고 또 약간 뭐 인연이 좀 있다고 그러더라고.
예. 그렇죠.
아니 지금 모자가
제가
네.
또 네.
네네네. 이 저기 파크골프 최고의 과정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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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하고 있어.
경찰대학원 예.
아, 그런 것도 있어?
네, 그래갖고 제가 지금 네, 이게 파크골프가 좋은 점이 이거더라고요.
야, 별게 다 있구나.
이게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을 안 만나잖아.
그렇지.
그렇죠.
운동도 안 하고, 그리고 햇빛을 봐야 돼.
그렇지.
그쵸 그쵸 그쵸.
봐야지 비타민 D가 생기고 그러는데 밖으로 나가잖아.
맞아.
오.
나가서 운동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같이 치고
예. 만나고. 그렇지.
네.
그다음에 햇빛 보고.
그렇지.
그쵸.
딱 좋은 거야, 딱 좋은 거.
그래, 맞아.
아,
예.
나이
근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분위기가 너는 여기에 뭐 물건 팔러 온 아줌마처럼
아니, 아,
이거 뭐야, 이거?
가방을.
왜냐면 우리는 이제 나이가
이게 뭐야?
아니
있어서
예, 이게 뭐야?
있잖아. 아까 우리
놀다 보면
예.
김지선 씨가 신신당부했거든, 김경민 씨한테. 있잖아, 이따 이거 좀 물어봐줘.
가방 얘기 좀 해줘.
그랬는데 그거 까먹고 얘기 안 하잖아.
잊어먹었어, 잊어먹었어.
그러니까 누나가 챙기는 거 아니야.
내가 챙겨야지. 같은.
내가 지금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누나가 챙겼네.
아니, 아까 기억이 안 나. 왜 누나가
아니
이거 뭐야?
얘기한 거야? 아, 미안해.
이거 뭐 갖고 다녀?
예쁜
예. 이게
응.
가방에 제가 담아왔는데 뭐냐면
뭐야, 뭐.
아,
우리가 나이가 들면 당이 떨어져.
어머, 뭐예요?
당이 떨어져.
어머, 뭐예요?
당이 떨어져서
맞아, 맞아.
예.
내가
그래, 그래.
수박, 수박.
수박을 이렇게 예, 수박을
뭘.
우와.
아.
근데 이건 조금 이따가 먹고
아.
우와.
아.
수박을 내가 요
만져라도 봐야죠. 오.
아.
가방에다가 이 가방이 너무 수박을 내가 요
아.
만져라도 봐야죠. 오.
아.
가방에다가 이 가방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네, 예뻐요.
그래.
오, 예뻐요, 예뻐요.
여러분들 있잖아.
네네.
여기 있잖아. 1타 2피인 게 우리들한테 요거도 주면서
네.
그렇지.
목적은 이거야. <laughs> 그러니까 원래 목적은 이건 줄 아는데 이게 목적이야.
아, 이거를 피하려고 한 거야? 예뻐? 아.
아니 동생이 가방 사업을 시작했는데 내가 뭐 특별하게 어디 들고 나갈 때가 있어.
아.
맨날 스튜디오만 나오는데. 그래서 야 이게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뭐 잊어먹어. 와, 큰일 날 뻔했네.
보냉백 아니지? 네, 언니 보냉백은 아니에요.
아.
그냥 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파크골프 하러 다 같이 모였잖아요.
네.
네.
이곳이 어딘지 제가 오늘 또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아 여기 어디예요?
네, 어디예요?
하는데
너무 좋죠, 여기.
네.
네.
자, 이곳이 어디예요?
저기 아까 못했더라.
<laughs> 왜 이렇게 판을 다 깔아주세요.
어디에요?
했잖아. 이것이 어디에 그거 왜 또 하냐고.
아니, 깔아주는 거 아니야.
자르고 다시 가겠습니다.
그런다고 형 멘트 쓰질 않아.
아, 깔아주는 거 아니야.
알았어.
자.
깔아주는 건 잘려, 괜찮아.
다시 가보겠습니다. 없던 일처럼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예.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 양평 파크 골프장입니다.
네.
네.
아 넓어 넓어.
뒤쪽을 보시면 수려한 남한강 강변에 이렇게 이 골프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맞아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죠.
그런 말이죠. 저희가 이제는 팀을 좀 나눠야 되는데, 자, 어쨌든 저희가 이제 그 고정 크루가 이제 우리 네 명이고, 이제 두 분이 이제 팀을 좀 선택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어떤 방식으로 이제 팀을 나눌 거예요?
성미 누나랑 우리
두 분이 그러면 저기 뭐 이제 고르는 걸로 할까요, 그럼? 예.
우리가 먼저 뭐, 저기 오늘 오랜만에 보러 왔다며 언니.
네.
나 그런 거 되게 어려워하는데.
<laughs> 아, 언니가 남자를 고를 줄 몰라요.
그래서
네.
저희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분 사람으로 골라주시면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예. 아무래도 이제 뭐, 예.
저 움직이는 거 싫어요. 이렇게 갈게요.
그래요. 나한테 오세요. 예.
네.
자, 그럼 이제 팀을 나눠서 김경민 씨, 그리고 이성미 씨, 그리고 우리 김 아나운서, 그리고 우리 지선 씨하고 저하고 박 아나운서가 이렇게.
자, 오늘 경기에 만약에 이긴 팀은 어떤 베네핏이 있는 거죠?
궁금하시죠?
네.
자, 일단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동안 공기를 한번 마셔보시죠. 어떤가요?
오, 상쾌해요.
그러니까 자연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맞아요, 좋아요.
공기를 마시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초호화
어머.
아하.
힐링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팀에게는 정말 그야말로 풀코스 힐링 패키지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진 팀에게는 아주 혹독한 노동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우리는 몸으로 하는 건 얘 못 따라가.
네.
맞아.
얘가 일당 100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자연을
네.
그래, 맞아요.
즐기면서 그냥 여기에 놀러 왔다 생각하고
예.
그거 맞.
이게 막 악수고 막 이길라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그러면 못 이겨.
맞아요, 맞아요, 선배님.
그렇지.
편하게
맞아요.
내려놓고.
내려놓고.
아, 내려놓고.
편하게 내려놓고 치세요.
맞아요.
모든 스포츠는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나서 운에 맡기면 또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좋습니다. 그럼 모르는 거야.
예, 그래요. 예.
욕심을 내라면.